약 종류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시간이 좀 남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약 무슨 전문 약사도 아니고 약 전문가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지극히 상식적인, 그죠? 저보다 후배도 많으니까 그냥 뭐 여기저기서 주워들은 상식적인 내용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아무래도 사랑니를 좀 많이 빼다 보니까 그래도 처방을 좀 많이 하는 치과 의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의 노하우라고 생각하시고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처방하는 대표적인 약들입니다. 항생제는 오구멘틴을 가장 많이 냅니다. 오구멘틴을 제일 많이 내고요. 뭐 나머지 약들도 뭐 다 뭐 카피 약들이라고 하죠. generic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저거 오구멘틴을 과연 375 3T 내는 거, 그 다음에 625 2T 내는 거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625를 3T를 내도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625를 3T를 낼까 고민을 이제 했는데 이제 이번 달에 한번 시행을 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삭감 되나 안 되나 보려고 하는데 조금 뭐 낮췄다가 노베라고 그러는데, 사실은 오구멘틴 종류가 항생제로서 저는 이제 제일 좋은 항생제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문제는 저게 설사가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부작용이 조금씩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구멘틴 종류에 대해서는 저도 사실은 아목시실린 단독 제제를 냈어요. 아목시실린 단독 제제를 내고 페니실린 알러지가 없는 사람에게는 아목시실린 500mg을 기본 옵션으로 이제 했는데, 제가 애가 아파가지고 소아과를 갔더니 다 그냥 오구멘틴을 루틴하게 내더라고요. 루틴하게. 와. 그래서 제가 이제 알아봤죠. 이제 친구 내과 하는 친구나 소아과 하는 친구들한테, 야, 왜 니네들 이렇게 애들 아파, 애들 감기 걸려서 갔는데 이렇게 항생제를 루틴하게 내냐 그랬더니, 오구멘틴 종류가 비교적 내성이 적대요. 적고 조금은 그냥 광범위한 항생제고 내성이 적기 때문에 굳이 중이염이라든지 다른 어디 좀 퍼지는 염증이 의심된다고 하면 그냥 항생제를 가장 흔하게 낸다라고 하더라고요. 어릴 때부터 이렇게 오구멘틴을 많이 먹고 자란 애들한테 그 애들이 사랑니 뽑으러 왔는데 거기다가 아목시실린 단독제제 낸들 얼마나 효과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그 뒤부터는 오구멘틴을 일반적인 처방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는 이제 오구멘틴을 기본 처방으로 하고 있지만, 저도 사실은 로도질이라는 약에 대해서는 여기저기서 되게 말들이 많아요. 도대체 그 약을 왜 처방을 하느냐, 그죠? 그 약을 왜 처방하느냐 라고 얘기도 하는데, 선배님들부터 로도질이 옛날부터 치과에서 많이 쓰던 약들이다 보니까 페니실린 알러지가 있거나 아니면 조금 더 염증이 퍼졌을 때는 로도질을 먹는다 이렇게 외우고 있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기본적으로는 오구멘틴 종류에다가 페니실린 알러지가 있으면 이제 그 로도질로 가고 있습니다. 다만 로도질이 그게 하루 3번 먹는 약은 아닐 겁니다. 더 먹어야 돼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루 3번 이렇게 처방하시면 안 됩니다. 그 내용들은 또 용법 용량을 공부를 하셔가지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진통제는 이제 이부프로펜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부프로펜이 뭐 우리 미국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잘 아시죠? 우리 에드빌 200ml짜리. 그래서 진통제는 저는 이제 이 이부프로펜을 기본으로 하고 있는데, 또 오스템에서 요즘 그 제약 <laughs> 하셨잖아요. 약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록소프로펜을 좀 써달라고 얘기해서 제가 록소프로펜을 좀 써봤는데, 이부프로펜보다는 조금은 더 위장장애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다른 약들에 비해서는 효과 좋고 좀 덜한 것 같아요. 이부프로펜이 이제 그래도 가장 그 루틴하게 쓰는 이유는 약도 저렴하고 해서 별로 만들지도 않고요, 솔직하게. 예. 그리고 어쨌든 어렸을 때부터 많이 먹던 약들이라 비교적 위장장애가 적고요. 그리고 문제가 있다면 대부분은 이부프로펜은 다 알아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덱시부프로펜이 이제 이부프로펜에 문제가 되는 내용 좀 뺐다 아니면 뭐 체인을 바꿨다 얘기하는데, 덱시부프로펜으로 처방을 해봤는데 저는 발치를 많이 하잖아요. 한 달에 몇백 개도 하니까 보통 몇백 개씩 하다 보면 처방을 쫙 내보면 위장장애가 있으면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저런 처방들 좀 긴 게 반감기가 긴 약들이나 아니면은 위장장애가 있는 약들은 거의 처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부프로펜을 기본 약으로 하고 있고, 하루에 3200ml, 그러니까 400ml짜리 8개까지 먹어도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한꺼번에 약을 많이 먹는 게 중요한 건 아닌 거 아시죠? 실링 이펙트. 많이 먹어봐야 어차피 그 이상 효과가 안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격을 조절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보통은 이제 정말 8시간 간격으로 먹으면 안 됩니다. 특히나 이제 발치 당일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한 3, 4시간, 2, 3시간 정도. 원래 반감기는 거의 한두 시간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한 3, 4시간, 대여섯 시간 정도 이내에 통증을 봐가면서 간격으로 효능을 조절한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부가적인 효과를 보시려면, 거기다 부가적인 효과를 보시려면 타이레놀을 같이 처방하시면 됩니다. 그 내용도 제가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물론 타이레놀을 같이 처방을 하면 약은 시너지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효과는 나옵니다. 다만 진통제를 2개 처방한 거니까 삭감되겠죠, 하나는. 그 방법은 제가 이따 또 말씀드릴 거고요. 뭐 제산제 이런 내용들 한번 쭉 보시면 나오고요. 제가 그냥 일반적으로 처방을 하는 약들입니다. 뭐 밑으로 갈수록 이제 빈도가 줄어들겠죠. 예. 항생제 처방에 대한 내용들 쭉 나와 있는데 제가 간단하게 먼저 보겠습니다. 항생제는요, 원래대로 하면 2009년에 관련된 규정 고시가 바뀌었는데, 원래는 이제 그 환자가 이 세균에 맞는 약을 맞춰서 약을 처방하는 게 항생제 기준이잖아요. 그렇지만 그렇게 약을 뭐 딱 배양을 해가지고 아, 이 세균이 좋은 약은 알아냈어. 그런데 이미 환자가 죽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우선은 먼저 약을 투약을 하게 되는 거죠. 증상을 보고 바로 투약을 하는 거지 이게 무슨 세균이 잘 듣는 약 이렇게 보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항생제를 이렇게 처방해도 된다라는 내용으로 바뀌었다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주사제에 관련된 내용도 거의 뭐 입이 안 벌어져요. 아니면 위장장애가 너무 심해요. 아니면 약을 못 먹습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을 때 인정을 해주고 있는데 중증인 경우에는 인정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사랑니 뺄 때 조금 더 좀 뭐 뼈삭제가 있었다 할지 아니면은 아플 거라고 예상되면 주사제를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뭐 내역 설명에다는 아까 그렇게 말씀드린 뭐 중증 감염이랄지 아니면은 뭐 개구장애, 위장장애, 너무 뭐 통증이 심해가지고 약을 못 먹고 왔어요. 뭐 이런 내용도 넣을 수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정도와 빈도의 문제겠죠. 그죠? 발치하고 얼마나 처방을 하느냐. 뭐 모든 환자한테 뭐 다 주사제를 놓는다 그러면 결국 거기에서 인정을 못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근육주사 아까 비용이 정말 저렴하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하고요. 약에 대한 내용을 제가 이제 쭉 설명을 했는데, 조상훈 원장님 페이스북에 가보니까 아주 정말 좋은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페이스북에다가 조상훈을 검색을 해가지고 조상훈 원장님하고 이렇게 친구가 되시면은 <laughs> 조상훈 원장님이 이렇게 좋은 내용들을 되게 많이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하나 보면 이 책도 내셔가지고 이제 책에도 나온 내용일 텐데 이런 내용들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쭉 나오죠. 여기 보면, 여기도 보면 어떻습니까? 로도질은 좀 더 여러 개 먹으라고 나와 있죠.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있는 오구멘틴 종류죠. 두 번째는 오구멘틴 종류는 TID요. 그죠? 두 번이 아니라 세 번 먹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환자 몸무게라든지 덩치도 좀 봐가면서 무조건 625는 두 번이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제가 625 두 번을 했는데 약국에서 좀 전화가 와요. 원장님 제발 그렇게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약을 조제 설명할 때 너무 힘듭니다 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625를 세 번 내는 걸로 지금 바꿔볼까 생각 중입니다. 375는 너무 약해가지고 외국 같은 데는 아예 판매도 안 하는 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NSAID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그죠? 뭐 이부프로펜도 400ml를 하루 세 번 먹어라. 이거는 좀 만성적인 통증일 때 이야기일 거고요. 발치를 하거나 급성 통증을 조절할 때는 하루에 8알까지 간격을 조절하면서 먹어도 된다라는 거고요. 거기다가 시너지 효과를 내려면 아까 말한 타이레놀 또는 뒤에서 간략하게 나오지만 그 울트라셋 같은 걸 같이 처방하시면 되겠습니다. 타이레놀 뭐 위험성 알고 드니 약사들이 뭐 약국 뭐 사 먹을까 봐 그런 건데, 그래도 의사들이 가장 좋아하는 약이 타이레놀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타이레놀하고 이부프로펜, 그게 가장 안정적이고 많이 쓰는 약의 범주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오스템에서 파는 저 록소프로펜도 저는 뭐 지금 제가 거의 뭐 나오자마자 쓰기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뭐 크게 문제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렴한 걸로 하라는 거 좀, 그죠? 예. 뭐 이거 이건 제 이야기입니다. 아까 그 얘기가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두 개 내는 경우, 처방을 두 개 내는 경우 말씀을 드렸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원래 동일 성분 약 두 개를 처방하면 삭감됩니다. 무조건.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삭감된다고 해서 뭐 약값 뭐 나가는 거니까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내가 부담하는 것보다는 환자가 부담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화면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하나를 비급여로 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그 비급여 원칙하에 비급여로 등재된 약만 비급여로 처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비급여로 등재되어 있지 않은 이부프로펜이기 때문에, 그렇죠. 사실은 이렇게 내는 게 아주 엄밀한 법으로는 불법입니다. 그렇지만 약이 거의 뭐 네거티브가 아니라 포지티브처럼 운영되는 경향이 좀 아무래도 뭐 약값 때문에 좀 재정적으로 문제가 있으니까 양해가 되고 있는 편이고요. 그렇게 하다 보면 사실은 성형외과 같은 데서는 약을 처방을 못 해요. 왜냐하면 모든 약이 비급여인데 비급여 용도로만 약을 정해서 딱 나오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다 급여약을 비급여로 사서 처방을 하잖아요. 그럼 무슨 문제가 있냐? 문제 없대요. 다만 10년에 한 번씩 시비를 건다고 하더라고요. 뭐 친한 성형외과 원장님이 한 얘기라 제가 뭐 근거는 그냥 그 원장님께, 유 원장님입니다. <laughs> 유 원장님께 들은 이야기인데, 어쨌든 10년에 한 번씩 그 정말 시비 걸 거 없으면 비급여 처방을, 비급여 행위니까 비급여 약을 써야지 왜 급여 약을 썼냐라고 하는데, 그 성형외과 몇 군데나 된다고 성형외과를 위해서 비급여 약을 따로 만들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